우리 삼부예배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 은혜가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크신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한 교사 선생님들 수고 참 많습니다. 우리 교사 선생님들 위해 하나님 은혜, 특별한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남을 가르친다는 것 결코 쉬운 일이 아니죠. 어떻게 보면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다. 왜냐하면 자칫하면요, 사사로운 감정으로 상대적인 것을 절대적인 것으로, 절대적인 진리를 상대적인 진리로 둔갑시키는 그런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그러면 안 되는 줄 뻔히 알면서도 사사로운 감정으로 내가 니를 미워하기 때문에, 내지 내 섭섭한 게 있었기 때문에 절대적인 진리를 상대적인 진리로, 상대적인 진리를 절대적인 진리로 살짝살짝 바꾸는 경향이 있습니다. 죽을 줄 알면서 그러는 거예요. 죽을 줄 알면서도. 본문에는 선생 되기를 좋아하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에 대한 책망이 나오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본문은요, 칭찬이 아닙니다. 책망입니다. 우리 옛날에 이런 말 있잖아요. 욕먹, 욕먹으면서 배운 것이 오래오래 남는다. 오늘 주님 책망 잘 기억하면요, 좋은 교사 될 줄로 믿습니다. 좋은 교사 되자고 지금 말씀을 떼고 나누는 거 아닙니까? 남을 가르치는 자리는 권위가 주어집니다. 명예도 따라오지요. 그래서 일부러 남을 가르치려고 처음부터 가르치는 자리에 앉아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위험한 것이 뭐냐면 그 자리에 대한 탐심, 가르치는 자리에 대한 탐심이 생기면요, 변질되기 가장 쉬운 것이 가르치는 교사입니다. 과연 그렇게 변질된 사람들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특별한 권위를 주셨는데 이제 권위가 아니라 자신들이 챙긴 상당한 권력이 있었습니다. 선생님들인데 권력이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권력으로 가르치는 거 아니잖아요. 이 절 말씀에 보니까 우리 주님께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렇게 말합니다. 이 말씀은요, 스스로 모세의 자리에 찾아가 앉았다 이 말입니다. 스스로 자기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라고 하는 의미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욕심으로, 욕심으로 인해서 가르치는 자리가 변질되었다 이 말씀이죠. 모세의 자리라고 하는 것은 원래 권위가 있는 자리입니다. 모세의 권위를 계승하는 자라는 의미로요, 이름만 들어도 권위가 있죠. 이름, 이름만 들어도 굉장합니다. 모세의 자리, 그거는요, 절대 권위를 가지고 율법을 해석하는 그런 지위를 말합니다. 그런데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요, 실제로 유대 회당에 가면 높은 한 곳을 정해놔놓고 거기 앉아 있었습니다. 웃지 못할 해프닝이죠. 높은 자리에 모세의 자리, 저기 모세의 자리인데 거기는 내가 앉을 자리다. 앉아 있었다면 진짜로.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입니다. 원래 바리새인들의 기원이 에스라 시대 아닙니까? 에스라 시대. 에스라 시대는 율, 이 성전이 완전히 파괴되고 난 뒤에 율법만 남았죠. 그래서 서기관들이 율법을 가지고 말씀을 가지고 백성들 위로하고 백성들 격려하고 말씀으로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일어서자 그렇게 격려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많은 존경과 사랑을 받았습니다. 바리새파, 이 바리새파 사람들이 전신인 하시딤 사람들이라고 하죠. 하시딤 사람들인데 원래는요, 처음에 율법대로 살고자 몸부림쳤던 사람이 하시딤 사람들입니다. 율법을 지키지 않는 사람과 구별되기를 원했죠. 그리고 누구보다도 열심히 열심히 하나님의 율법을 철저하게 준수했습니다. 이런 기원을 가지고 이런 발전이 되어간 이런 사람들이 어떻게 이렇게 책망을 받게 되었을까요? 책망의 대상이 되었겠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을 인간의 것으로 바꾸어 버렸기 때문에 그렇게 책망의 대상이 된 겁니다. 명예와 돈, 그리고 칭찬과 인기가 생기니까 더 큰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자신의 지위를 이용한 거죠. 그들이 지위가 잘못돼서 그런 거 아닙니다. 율법을 잘 풀어서 백성들에게 설명해주는, 조근조근 설명해주는 그런 자리 얼마나 유용한 자리입니까? 그런데 그런 자리를 욕심으로 변질시켜 놓았기 때문에 문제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세월이 흘렀습니다. 오랫동안 흘렀습니다. 수백 년 흘렀죠. 그리고 그들의 지위에 특권이 생겼습니다. 그러나 이제 결국은 마태복음 이십삼 장까지 가서는 타락의 온상, 타락의 온상이 되어버렸기 때문에 예수님이 책망하셨습니다. 책망하셨습니다. 십삼 절부터는요, 정말 우리가 입에 담기도 험한 책망이 나오죠. 십삼 절 화실진저 서기관들이요. 화실진저 칠화가 나옵니다. 칠화가. 하나님의 말 이름과 율법을 가지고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우리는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그러나 오늘날도요, 이런 모습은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영적인 복을 세속적인 것으로 바꿔버리면 우리도 그렇게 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은 능력을 주셨는데 사람들은요, 세속 권력을 원했다. 이게 문제입니다. 가령 사도행전 삼 장 육 절을 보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앉은뱅이가 일어나 걸었습니다. 그들의 돈도 없었죠. 세상 권력도 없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의 능력이 있었습니다. 초대의 모습이 다 그렇잖아요. 참 안타깝게도 삼백십삼 년 밀라노 칭의 있기 전에 삼백십일 년 기독교가 공인됐죠. 기독교 공인되고 난 뒤에 교회에 돈이 생겼습니다. 권력이 생겼습니다. 권력의 맛을 보기 시작합니다. 거기서부터 교회가 천천히 천천히 썩는 겁니다. 교회가 돈이 생기고 교회에 땅이 생기고 교회에 힘이 생기는 대신에 앉은뱅이를 이렇게 세우는, 일어나 걸어라, 이런 능력이 사라졌다는 사실, 슬픈 사건이죠. 오늘날도 돈과 권력과 힘이 생기는 대신에 영성과 능력을 잃어버린다면 우리는요, 정말로 우리 교회가, 우리 기독교가 큰 불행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틀림없습니다. 교회에 부자가 많아지는 대신에 말씀의 종들이 사라져가고 있다. 위기 중에 위기입니다. 교회에 권력을 가진 사람이 많아지는 대신에 능력의 종들이 사라져가고 있는 것이 교회 위기 중에 위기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요, 목사들이 순수하게 와가지고 말씀대로 살고자 막 몸부림치거나 말씀대로 사십시오. 그렇게 좀 내버려 두십시오. 좀. 하, 목사 정치해야 되는데, 목사 뭐 해야 되는데, 이래가지고 정치 모르는 목사를 정치를 가르쳐요. 정치 어쩔 수 없이 정치하게 해가. 그래가 남는 게 뭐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의 종들이 사라져가는 위기 중에 위기, 그 위기가 오늘 이 한 시간에 펼쳐지고 있다. 이거 여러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들은 또한 입만 살았습니다. 입만. 입만 살았다는 것이 특징이죠. 사 절 말씀 보면 한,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말씀합니다. 이것은 무거운 짐을 옮기는데 도와주지 않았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그들이 가르치면 진실성이 결여되어 있다. 이게 더 심각한 문제죠. 왜 진실성이 결여되어 있습니까? 그들이 말과 행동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이 원래 목소리 큽니다. 왜냐하면 목소리라도 크게 외치면 혹 내가 일하는 사람으로 비춰질까? 이게 소망상이죠. 그래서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이 원래 목소리가 큰 편입니다. 그들은 은밀히 보시는 하나님보다 사람의 눈을 더 의식했다. 이게 문제였죠. 기도할 때도 하나님보다 사람을, 사람을 의식하고 자기를 드러내고 싶어 했습니다. 거리에서 인사받고요, 랍비여 랍비여 존경의 호칭으로 불러주기를 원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시선이 훨씬 더 중요했기 때문이죠. 오 절부터, 오 절부터 칠 절까지는 참 웃을 수 없는 해프닝이 벌어집니다. 그들은 경문을 넓게 했답니다. 경문을 넓게 하고 옷을 길게, 옷수를 길게 하고 잔치에는 윗자리에 앉기를 좋아하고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랍비라 불러주기를 원했답니다. 이 경문이 뭐냐면 말씀을 기록한 다 이 삼십구 권의 말씀을 다 기록한 것이 아니라 몇 가지 말씀, 레위기서의 한 구절, 신명기 한 구절 이런 식으로 몇 구절을 적어서 기록한 조그만 종이 상자를 말합니다. 유대인의 말로는 테플린입니다. 이 테플린. 테플린 종이 상자를 말합니다. 그래서 이마에 차거나 발에 이렇게 징징 묶어 댕기, 묶어 댕겼답니다. 말씀을 기억하고 사랑한다는 표시로 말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굉장히 사랑합니다. 이런 과시 효과로 그 상자가 점점 커, 커지는 거죠. 처음에 요만했다가 요만해, 나중에 이따, 나중에 이따매지는 웃지 못한 해프닝이 진짜 벌어졌습니다. 이에 우리 주님은요, 팔 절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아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랍비라 칭함을 받지 않아야 합니까? 우리는 특별한 지위와 권세를 누릴 수 있는 랍비가 아니라 모두 다 한 형제 자매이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공동체는 지배와 복종의 관계가 아니라 교제가 있어야 되는 하나님의 공동체인 줄 믿습니다.
보기 싫은 사람과도 교제해야 됩니다. 미운 사람, 정말 미운 사람 많죠? 멀리 있는 사람, 김일성이 미운 게 아니고 옆에 있는 사람이 밉잖아요. 그 미운 사람과 교제해야 됩니다. 나를, 나를 시험에 들게 한 그 사람, 나를 시험에 들게 한 자와 함께 교제하는 그 공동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공동체라 칭함을 받으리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고 가는 것이, 예배만 드리고 가는 것이 하나님 뜻이 아닙니다. 교제를 해야죠. 교제, fellowship. 교제가 있어야 하나님 뜻인 줄 믿습니다. 이런 걸 미워도 다시 한번, 또 싫어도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교제를 사, 사, 교제를 회복해 나가는 것이 하나님의 교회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구절 말씀에 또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라고 하시죠. 이 아버지는요, 생명의 근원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세상에 있는 어떤 것도 영적 생명을 부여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지 마라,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땅에 있는 어떤 것도 세력화시켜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돈을 아버지라, 권력을 아버지다, 그렇게 불러서는 안 됩니다. 어떤 사람도 이 땅에서는 아버지가 될 수 없습니다. 제도도 사상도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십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신 거죠. 우리에게는 절대 지도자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를 다 아십니다. 속속들이 다 아십니다. 세상에는 돈이나 지식의 힘으로, 권력의 힘으로 많은 계급이 형성되지만 영적인 세계, 특히 우리 교회, 주님의 공동체 안에는 인간 인간을 지배할 권위를 하나님 허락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스도만이 우리 유일한 지도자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스도 우리, 우리 유일한 지도자로 인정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의 지도를 받기를, 지도받기를 결단하고 결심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이제부터 그리스도의 지도가 없으면 어떤 것도 행할 권리가 없고 어떤 것을 행할 어떤 태도 취할 자격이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지도자이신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섬김과 겸손의 본을 제대로 보이십니다. 성, 섬김과 겸손의 본을 완벽하게 보이시고 우리로 하여금, 우리로 하여금 그대로 따라오라 말씀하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에서 팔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 종 형체를 가져 사람과 같이 되셨고 십자가에 죽기까지 자기를 낮추시고 복종하셨다 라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로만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주님은 말로만 섬기지 않았습니다. 일평생을 섬기시다가 십자가에서 섬김을 다하시고 죽으셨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 그래서요, 말과 행동이 일치되셨습니다. 말과 행동이 일치되셨습니다. 내 생각과 맞으면 섬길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우리와는 너무 다르죠. 아주 다르게 하나님 그렇게 섬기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에 우리의 지도자는요, 우리의 지도자는 우리가 큰 사람이기를 원하십니다. 누가 큰 사람입니까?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섬기기 시작하면, 섬기기 시작하면 그 공동체가 변합니다. 섬김이 없기 때문에 변화가 안 되죠. 섬기기 시작하면 그 사람은 온유하게 겸손하게 변합니다. 섬기는 곳에 변화가 일어나고 진정한 지도력이 나올 줄 믿습니다. 섬김에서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아가는 공동체, 그리스도를 닮아가는 공동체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섬김을 받으려 하면요, 섬김을 받으려고 우리 교회에 나오잖아요. 그러면 상처만 남습니다. 처참한 상처만 남습니다. 사랑이 없더라, 친절하지 않더라, 이런 여러 가지 말로요, 공동체를 폄하합니다. 그 말은 섬김을 받으려는 사람이 많다, 이런 증거인 거죠. 지도자이신 그리스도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더 섬기고, 내가 더 친절하고, 내가 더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섬김을 받으라는 사람은 주어진 지위를 군림하는 데 이용, 군림하는 데 이용하지만, 섬기는 사람은요, 다른 사람을 세우고 다른 사람을 치료하는 데 자신에게 주어진 지위를 사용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십이 절에 자기를 낮추는 자 그리고 높아지리라, 이런 말씀이 나오죠. 자기를 낮추는 자는 능동태입니다. 그런데 자기를 높, 높아지리라, 이 말은요, 수동태잖아요. 수동태. 이 말씀은 우리 자신은 자기를 낮추는 일, 그 낮추는 일을 내가 할 일이지만 스스로 높아지려고 하지는 않습니다. 이 말입니다. 오직 낮추어 섬기는 일에만 관심을 기울이고 집중한다면 우리는, 우리 공동체는요, 섬기는 일로 충만할 줄로 믿습니다.
신앙의 미덕은 진정한 겸손에 있습니다. 겸손한 척이 아니라, 겸손을 가장한 교만도 아니고 거만도 아니라, 내 위에 사람이, 내 위에 사람이 있다. 내 위에 섬길 사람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이게요, 겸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은 군림하라고 주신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주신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고 늘 염두에 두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은요, 처음부터 자신의 존재를 부정하며 시작하잖아요. 부정하며 출발하잖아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자존심을 부정하시고 자신의 이름을 감추고 목소리를 낮추고 얼굴을 붉히지도 말고 부드럽고 친절하게, 부드럽고 친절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섬김이고 겸손의 출발이다. 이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른 말로 하면 내가 주는 것이 참된 신앙이고 교사된 자들의 참된 섬김이라는 사실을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섬김과 겸손이 가득한 공동체를, 공동체를 갖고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한 시간에 하나님께 주신 귀한 겸손과 이 섬김의 본을 우리가 따라하면서 큰 사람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